안녕하세요. 다래골 순희씨입니다. 좋은 아침입니다. 오늘은 푸른 초원에서 하루를 시작합니다. 초원. <laughs> 풀밭에서. 지금 보고 계시는 데는 다래골 농장 풀밭입니다. 풀밭. 잡초 농사는 너무 잘 돼요. <laughs> 농부가 거름을 너무 잘 뿌려놔서 아주 쑥쑥 자라고 있답니다. 이거 언제 다 감당하느냐고요? 그러게 말입니다. <laughs> 오늘 트랙터가 들어와서 경운할 거예요. 동창이 아버지가 오늘 그 밭 노타리 쳐주기로 했거든요. 근데 장마가 올렸는지 오늘 오후부터 비가 며칠 잡혔더라고요. 깨 모종이 클 때까지 그냥 이 상태로 밭을 놔두면 풀들이 걷잡을 수 없을 것 같아서 우선 깨가 자라는 동안 한번 경운을 해주고 어느 정도 이 풀밭을 좀 잠재우려고요. 네, 며칠 비 소식이 일기예보에 잡혔더라고요. 이 상태로 그냥 계속 놔두면 호랑이가 새끼 칠 것 같아. <laughs> 감당할 수 없을 만큼. 네, 그래서 오늘은 깨밭을 조성해 보려고 해요. 날씨 상태 봐가면서 이제 깨 모종도 지금 많이 자랐거든요. 깨 모종도 보여드릴게요. 들깨 모종입니다. 풀같이 보이시죠? 땅에다가 그냥 직파했거든요. 보시면은 깨 모종도 너무 잘 올라왔어요. 같은 날 뿌렸는데도 서로 성장 발육이 달라요. 성장하는 속도가. 자란 녀석들은 한 뼘씩 자랐어요.
그래서 골고루 자라는 순서대로 먼저 뽑아서 네, 깨 모종할 거예요. 들깨는 중복 전에 모두 심어야 한대요. 늦어도 중복 때까지. 깨 너무 이쁘죠? 들깨예요, 들깨. 깻잎으로도 드실 수 있고, 장아찌 해서 드실 수도 있고, 기름으로도 드실 수 있고, 들깨도. 작년에 들깨 영상도 올라갔었는데, 네, 올해도 변함없이 다래골 농장에 들깨 농사 합니다. 들깨 필요하신 분 <laughs> 주문 주세요. <laughs> 열심히 지어볼게요, 들깨 농사. 네. 잡초도 간혹 보이기는 하는구나. 네. 네, 들깨입니다, 들깨. 아, 뻐꾸기도 울었다. 네. 아무튼 들깨 농사를 위해서 오늘은 이 무성한 잡초들을 한 방에 <laughs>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네. 기계의 힘을 빌어서 <laughs> 네, 그렇습니다. 안쪽으로 밭들은 지금 작물들이 자라고 있는데요. 고추도, 아, 줄도 한번 매줘야 되는구나. 한 번 더. 네. 열심히 잘 크고 있습니다. 네. 들깨 모종입니다. 오후에는 들깨밭 조성하고 있어요. 풀밭이었던 들깨밭을 로타리 쳐서 풀 잡고 지금 깨 심을 준비, 밭을 꾸며놓고 있는 거예요. 오, 풀 무서워요. 봉창이 아버지 오늘 <laughs> 얼굴이 단풍잎이에요. 단풍잎. 울그락불그락 지금 마음처럼 밭고랑이 안 나와가지고 <laughs> 지금 트랙터 끌고 아주 헤매고 있습니다. 헤매고. 아, 지금 상황이 모든 게 어설픕니다. <laughs> 그래도 안전하게 기계 작업을 마치도록 해야겠죠? 와, 바람이 불면서도 오늘 상당히 더워요. 후덥지근한 것이. 오메, 오메, 오메. <laughs> 돌멩이가 아주 들창들창하네, 속에서. 야, 참 어렵습니다. 어려워. 자, 어떻게 골이 이쁘게 나오고 있는지 봅시다. <laughs> 아, 지금 삐뚤빼뚤 <laughs> 삐뚤빼뚤 지금 골이 나오고 있어요. 그래도 아, 풀밭이었던 목밭 아주 깔끔하게 정리가 되었답니다. 100% <laughs> 마음에 들진 않지만 그래도 열심히 해준 봉창이 아버지에게 응원을 해줘야 되겠어요. 아, 이럴 때 노타리 치는 거를 열심히 배워야 되는데 기계 치다 보니까 어려움이 많습니다. 자, 골이 너무 재밌게 타졌어. <laughs> 풀 좀 많이 잡아달라고 했는데, 야, 이거는 올 깨농사 대박 날 듯 싶어요. <laughs> 아이고, 최선을 다해봐야죠. 안전하게 할 수 있도록 안전지도 감독 잘 해야겠어요. 소홀하면 안 되니까. 네. 빼곡하게 자랐네. 잘 자랐어요, 깨밭. 오늘 먼저 큰 녀석들은 솎아가지고 심어주는 걸로.